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저희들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것이 또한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줄 저희들 알기 때문에 이 새벽의 자리에 저희들 나온 줄 믿습니다. 각자가 나오고 있는 장소와 또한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의 삶은 다 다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고 또한 함께 계시는 줄 저희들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던지 어떠한 삶의 문제로 어려워하고 있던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어서 응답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시며 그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귀한 체험과 그러한 믿음이 있는 우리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삶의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문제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주님을 믿는 자로서 주님을 섬기는 자로서 우리도 다른 이들을 섬기며 높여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나에게 허락되어진 하나님 말씀을 대합니다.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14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였다. 잔치 시간이 되어 그는 자기 종을 보내서 준비가 다 되었으니 오십시오 하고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말하게 하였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핑계를 대기 시작하였다. 한 사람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보아야 하겠소. 부디 양해해 주시기 바라오 하였다. 다른 사람은 내가 겨릿소 5쌍을 샀는데 그것들을 시험하러 가는 길이요. 부디 양해해 주기 바라오 하고 말하였다. 또 다른 사람은 내가 장가를 들어서 아내를 맞이하였소. 그러니 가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이 돌아와서 이것을 그대로 자기 주인에게 일렀다. 그러자 집 주인이 노하여 종더러 말하기를 어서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하였다.
그렇게 한 뒤에 종이 말하였다. 주인님 분부대로 하였습니다만 아직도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말하였다. 큰 길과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초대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서는 아무도 나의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우리가 삶의 경험을 통하여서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먼저 사랑을 받아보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경험을 통하여서 잘 알고 있습니다. 칭찬을 할 줄 알기 위해서는 칭찬을 받아보아야 하겠죠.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는 섬김을 먼저 받아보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아마 하나로 연결되는 일맥상통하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 예수로 인하여서 사는 것, 또한 예수를 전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보고 예수로 인하여 정말 전인격적인 변화를 경험해 보아야 다른 이들에게 예수를 온전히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주님을 온전하게 만나지 못하면 전도를 하더라도 교회 봉사를 하더라도 깊이 있는 곳까지 다다를 수가 없는 것이죠. 배운 대로 내 힘이 닿는 데까지 전도에도 노력해보고 교회 봉사에도 노력해보겠지만 분명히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를 하기 전에 또 봉사를 하기 전에 또 전도를 하고 봉사를 하는 중에도 내가 먼저 예수를 만나고 내가 먼저 예수를 통하여서 채움받는 것, 나의 영적인 상태를 돌보는 것이 너무도 너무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다른 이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사역하는 것 이전에 내가 먼저 섬김도 받아보아야 하고 내가 먼저 봉사를 받아보는 게 무엇인가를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새신자들을 그렇게 극진하게 대접하고 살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 새신자들이 오셨을 때 입교를 한 후에 곧바로 사역을 붙인다든지 이런 어려운 일들을 요구하지 않는 이유들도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그들이 채움을 받으시고 먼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 나아가는 정말 기본적인 것들을 하신 후에 채움을 받으신 후에 이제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 섬김이고 봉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그들이 건강하게 교회를 섬기고 또한 성도들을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는 LTD와 같은 경우도 이와 마찬가지죠. LTD에 참여하는 candidate들도 이미 LTD에 한 번 혹은 여러 번 참여해 보신, 경험해 보신 분들이 그 추운 겨울에 맨바닥에 무릎을 꿇고 섬기고 기도하고 그 귀하고 소중한 섬김을 이제 candidate들에게 보여주고 또한 섬김을 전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다른 이들의 사랑을 이제 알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을 경험하고 깨달은 사람들은 이제 다음 기수, 그 다음 기수부터 이제 LTD에 같이 이제 참여하면서 새로운 영혼들을 위해서 자신들이 경험한 대로, 자신들이 배운 대로, 자신들이 섬김을 받은 대로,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채워주신 대로 섬기는 사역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먼저 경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또한 그 사랑을 경험했으면 이제 주변에 나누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잔치 초대에 관한 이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진정으로 구원을 얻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에서 보셨던 것처럼 어느 한 주인이 잔치를 성대하게 준비하고 그 준비를 다 마친 후에 종을 보내어 미리 잔치에 초대하기로 초대장을 돌렸겠죠. 그 돌린 사람들에게 이제 잔치에 참여하십시오라고 이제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초대를 받은 사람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잔치에 참여하려는 마음이 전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핑계를 대기를 내가 밭을 사서 그 밭을 보러 가야 돼서 못 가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소 5쌍을 샀는데 그것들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가야 돼서 내가 못 갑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이제 막 결혼을 해서 못 가겠습니다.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한결같이 핑계를 대며 잔치에 참여하지 않은 이들에게 화가 난 집 주인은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다 그냥 치워버리고 주변에 힘이 없고 연약한 소외받는 사람들을 모두 다 데리고 와서 그들이 잔치에 참여하도록 하자라고 이야기하죠. 그 말대로 종이 나가서 연약한 사람들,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다 모아다가 잔치의 자리에 앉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빈자리가 있으니까 주인이 이번엔 말하기를 다른 사람을 정말 끌고라도 와서, 억지로 끌고라도 와서 그 자리에 앉혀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내용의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잔치를 준비한 주인은 우리가 다들 느끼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 초대한 이들은 초대한 이들에게 소식을 전하는 종의 역할은 예수님을 의미하죠. 또 초대는 미리 받았지만 여러 핑계를 대고 잔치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유대인들, 즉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민족들, 또 그들 중에서도 기득권층들을 의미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잔치에 참여하게 된 사람들은 소외받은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는 내용의 말씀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는 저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지 참 오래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하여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던 사람들은 항상 더욱더 우리의 영혼의 신앙에 신경을 써야 하고 영혼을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과 마찬가지로 주인의 초대를 먼저 받은 자들로서, 즉 천국 초대장을 먼저 받은 자들로서 막상 잔치가 열려서 오라고 했을 때 세상에 이런저런 핑계 때문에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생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천국 잔치라는 것은 꼭 우리가 죽어서 이제 그 다음에 가는 곳, 그러한 천국 잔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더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생각해 보았을 때에는 천국 잔치가 열려지는 이 세상의 곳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어떠한 공동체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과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자들을 모은 곳, 그것이 바로 천국인데, 그 잔치에 초대했을 때 막상 이미 초대장을 받은 자들은 나에게 이러한 일이 있어서 저러한 일이 있어서 내가 못 갑니다 라고 핑계대는 일들이 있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신앙생활을 해왔고 먼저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더욱더 자신의 영혼의 상태를 돌볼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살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겠다고 핑계를 대는 사람들의 이유를 살펴보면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모두가 다 세상적인 이유입니다. 극히, 지극히 세상적인 이유이죠. 뭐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내 가족이 아파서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소를 5쌍이나 정말 10마리나 소를 샀는데 그 소를 지금 굳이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밭을 샀기 때문에 그 밭을 한번 보러 가야 된다는 거죠. 그걸 지금 보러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를 10마리나 사고 밭을 사서 일굴 수 있을 정도의 재력을 가진, 물질을 가진, 정말 세상의 기득권층이라 말할 수 있는 물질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막 결혼해서 아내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마음을 빼앗긴 것이죠. 결국에 이 모든 사람들의 핑계는 굉장히 세상적인 또 물질적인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소를 5쌍이나 살 수 있는 것이, 밭을 살 수 있게 되었던 것이, 결혼하여서 아내를 또한 가정을 이루게 되는 것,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축복입니까? 그런데 그 축복이 축복으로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걸림돌로 쓰임받게 되었다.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축복과 하나님 허락하신 놀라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들이 막히고 그것이 핑계가 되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을 소홀히 한다면 오늘 말씀의 주인처럼 그럼 너희들은 오지 마라. 내가 다른 사람들로 천국 잔치에 채우겠다 라고 하나님의 무서운 말씀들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습니다. 건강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건강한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건강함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섬기기보다는 다른 일에 바쁘게 돌아다닐 수도 있죠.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물질적인 축복으로 밭을 사고 샀다라는 거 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뭐 집을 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인가 property를 샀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거기에 마음이 빼앗겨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마음이 빼앗겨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다면 너무도 안타까운 것이죠. 사랑하는 아내를 얻어서 가정을 막 이루었는데, 그 축복의 가정을 이루었는데 그 가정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한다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님 보시기에 안타까운 일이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축복을 받은 자들 혹은 먼저 예수를 믿은 자들은 스스로 삶을 정말 끊임없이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정말 편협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대로 생각하려고 조금이라도 노력하는 사람인가? 스스로를 자꾸만 돌봐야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불쑥불쑥 제 안에서 나타나는 자아와 욕심과 또한 여러 가지 정욕적인 일들로 인하여서 날마다 넘어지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만약 내가 한 번 더 예수님을 생각했다면, 그 순간에 내가 한 번 더 하나님을 생각했다면 그때 조금 더 잘 대처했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들이 남을 때를 정말 수도 없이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만큼 우리 모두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꾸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진정한 목표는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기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은 이제 부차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목표가 되어야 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예수를 닮아가는 삶, 예수를 닮아가고자 나의 모든 것을 맞춰가는 삶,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주어오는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지, 축복이 먼저가 되어져 버리면은 오늘 말씀에서처럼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정말 우매한 일을 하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를 닮아가는 삶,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삶, 예수의 삶은 어땠습니까? 희생과 사랑과 헌신과 낮아짐과 다른 이들을 살피는 것, 자신 스스로를 살폈던 것이 아니라 타인을 살피고 내 몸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타인을 사랑하였던 그 모습이 바로 예수의 모습 속에 담겨져 있는데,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를 닮아가고자 조금이라도 노력하며 살아가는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인간의 본성이고 본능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자꾸만 멈춰서고 자꾸만 고삐를 조이지 않으면 언제든지 넘어지고 언제든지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내 것을 먼저 챙기고 내가 먼저 잘 되어야 하고 내가 먼저 기뻐해야 하고 내가 원하는 거 먼저 이루어야 한다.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모든 인간들에게는 본능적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죄가 들어온 순간부터 그들은 타인을 배려하기보다는 자기 스스로를 변호하기에 바빴다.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들어온 인간들의 본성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 시시때때로 내 안에 있는 예수를 자꾸만 들여다보고 나와 함께 하신 예수를 자꾸만 만나려고 하고, 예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까요? 예수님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주님 주신 마음입니까? 자꾸만 물어보는 일들을 우리 삶에서 훈련해 나아갈 때 어느 순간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예수님의 방법으로 선택하고 있고, 어느 순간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정말 자연스럽게 예수의 모습이 나의 삶에서 드러나는 삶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게 예수의 제자로서의 사는 삶, 작은 예수로 사는 삶이 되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게 되었을 때에 그 교회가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만방에 선포하는 그런 놀라운 교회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복음을 받은 자로서 예수와 연결되어져서 살아가는 것, 그래야지 우리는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온전하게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를 먼저 만나고 믿는 자의 삶으로서 타인을 섬기고 나누는데 힘을 쓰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일 저녁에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제 한두 가정씩 방문을 하면서 선물과 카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아내와 교회 성도님들을 제 아내와 함께 교회 성도님들을 기억하면서 카드를 쓰고 선물을 포장하면서 둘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선물을 드리는 거는 올해 하고, 내년에는 이제 우리 교인이 아닌 믿지 않은 사람들, 교회에 나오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온 교회가 이렇게 동참해서 선물을 포장하고 카드를 쓰고 나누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눔이 있는 삶이고 이것이 바로 나눔이 있는 교회, 예수가 있는 교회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받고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배우며 우리가 준비되어져야 하는 것도 가장 먼저 필요하고, 그것에 이어져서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이 그 배운 것, 그 얻은 사랑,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일까지 연결되어야지 그것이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예수를 닮아가는 자들이 모여있는 교회, 예수를 사랑하는 자들이 모여있는 교회, 서로를 아끼고 섬기고 나를 챙기고 나를 생각하는 것보다 다른 이들을 생각하고 섬기려고 노력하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자들이 모인 교회가 우리 온타리오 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보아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초대장을, 복음을 먼저 받은 자들로서 삶의 여러 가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다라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고 걸림돌이 되지는 않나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도 허락하여 주셨고 물질도 허락하여 주셨으며 행복한 삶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도 빼놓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 저희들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았다면 얼마든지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지 않았다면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얼마든지 건강에 이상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마치 하나님의 손길은 전혀 담겨져 있는 것 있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보았을 때, 또한 믿음으로 보았을 때 하나님 없이는 단 하나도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가지고 내가 주를 위해 섬기게 하시고 다른 이를 위해 섬기게 하시며 타인을 돌보고 예수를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잔치에 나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라 소외받고 믿지 않는 자들도 데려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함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 나에게 이미 허락되어진 축복, 나에게 이미 허락되어진 은혜를 가지고 사용하고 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자들이, 예수를 닮아가는 자들이, 또한 예수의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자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우리 온타리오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온 교우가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한 영으로 묶어주시고 한 곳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자 알고자 늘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주님이 원하신 한 방향으로 힘을 합쳐서 힘을 모아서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그를 통하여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발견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께 묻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생각하고 기도하고 말씀 앞에서는 겸손한 시간들을 가진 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비전을 붙들고 더욱 힘을 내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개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힘을 내어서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소원하오니, 우리의 삶의 환경이 비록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육신이 연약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힘주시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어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